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기본 동사 take, 이 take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정말 많은 뜻이 뜨거든요. 근데 이걸 다 외울 수는 없겠죠. 그 중에서 실생활에 꼭 알아야 되는 그런 뜻만 골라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느낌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동사 take의 가장 기본적인 느낌은 무언가를 취한다는 느낌입니다. 손을 이렇게 쭉 뻗어서 뭔가를 취한다는 느낌인데요. 이게 의미가 확장되면 무언가를 잡거나 받는다는 느낌까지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손을 이렇게 뻗어서 뭔가를 취한다는 느낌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레스 받아, 너가 좋아할 거야 라는 문장을 영어로 바꾼다면 Take this dress, you're gonna love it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처음에 뭐가 나왔죠? Take this dress. 이 드레스를 받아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내가 뭔가를 주면 그 사람은 이렇게 손을 뻗어서 이렇게 딱 취하고 잡게 되죠. 그 느낌을 take로 표현해 줄 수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조금 더 더하면 you're gonna, 네가 뭐뭐 할 거야 라는 미래 느낌을 전달해 줄 수 있거든요. Be going to가 미래인데 이거를 빠르게 얘기하면 gonna, gonna. 그래서 you're gonna 라고 하면 네가 뭐뭐 할 거야 라는 느낌입니다. You're gonna love it. 너 그거 좋아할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이 문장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Take this dress. You're gonna love it. 한 번 더요. Take this dress. You're gonna love it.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죠. 여행지 가셔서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신용카드 받으시나요? 자, 이거 영어로 바꾸면 Do you take credit cards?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가 credit cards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신용카드를 받나요? 라고 했으니까 뭔가 손을 뻗어서 받는 느낌, 잡거나 취하는 느낌까지 take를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행지 가셔서 현금만 받는 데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같이 받는 데도 있고요. 그럴 때 뭔가 애매하면 신용카드를 건네면서 물어볼 수 있겠죠. Do you take credit cards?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credit cards를 바꾸면 뭐 현금을 받나요? 혹은 뭐 한국 돈을 받나요? 이런 식으로도 다양하게 바꿔줄 수 있겠죠. Do you take까지는 한 번에 나올 수 있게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Do you take credit cards? 한 번 더 해볼까요? Do you take credit cards? 네, 그 다음 뜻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Take의 두 번째 뜻은 어떤 사물이나 사람을 데려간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손을 뻗어서 취한다는 느낌을 가장 먼저 해봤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데리고 간다는 느낌까지 우리가 take를 가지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뭐 뒤에 사람이 나오면 사람을 데려간다는 느낌이 되겠고요. 사물이 나오면 어떤 사물을 가져간다는 느낌이 될 겁니다. 기본 느낌은 똑같죠? 그냥 대상이 바뀔 뿐입니다. 그리고 방향성을 가진 to라는 표현이 이 take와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문장 속에서 같이 익혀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문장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우산 챙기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Don't forget to take your umbrella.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뭐 비가 내리거나 이런 일기예보를 봤으면 이런 말들을 할 수 있겠죠. 첫 번째 의미 단위부터 우리 하나씩 해볼 건데요. 자, 잊지 마세요라고 하면 가장 먼저 don't forget. 자, 주어가 등장하지 않고 바로 don't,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죠. 이건 우리가 명령문이라고 알고 있는 그런 문장 구조입니다. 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Don't forget. Don't forget. 자, 그 다음에 우산 가져가는 것을. 자, 가져간다는 느낌이 나왔죠? 우산 이렇게 딱 잡아서 가져간다는 느낌 머릿속에 떠올려주세요. Take your umbrella. 우산을 가져가다. 근데 이 동사 앞에 to가 붙으면 그냥 뭐뭐와 다가 아니고 뭐뭐하는 것을 정도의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져가는 것을이라고 하면 to take your umbrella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뭔가 뭐 장마철이나 비가 좀 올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러면 사람한테 뭐라고 하면 되죠? Don't forget to take your umbrella. 자, 동사 take의 느낌을 계속해서 머릿속에 가져오셔야 됩니다. 가져가는구나. 음, 그렇지. 이 상태에서 Don't forget to take your umbrella. 네, 이렇게 주시면 되는 거죠. 자, 다른 문장도 볼까요? 차로 댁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자, 이거 영어로 바꾸면 I will take you home by car. 이렇게 할 수 있어요. I will, I will. 이거는 미래를 나타내는 겁니다. I will이라고 따로따로 쓸 수도 있지만 I will, I will. 이것처럼 마치 하나처럼 사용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우리도 이렇게 연습해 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I will take you. 내가 너를 데려다 줄게 라는 느낌입니다. Take 다음에 사람이 나오면 사람을 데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take you home까지 같이 외워보도록 할게요. Take you home이라고 하면 집으로 데려가는 거, 집으로 데려다 준다는 표현이 됩니다. I will take you home. 자, 여기까지 하면 그냥 데려다 주는 건데요. 뒤에 추가 느낌을 덧붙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by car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Car, 이게 자동차인데요. By는 어떤 교통수단을 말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뭐 by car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by bus, by train 이런 식으로 다양한 교통수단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by car이라고 하면 차로라는 이런 교통수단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그냥 데려다 주는 게 아니라 차로 집까지 데려다 주겠습니다 라고 얘기한다면 I will take you home by car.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는 거죠. 자, 머릿속에 take의 느낌을 떠오르면서 다시 얘기해 볼게요. I will take you home by car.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느낌으로 계속 가볼까요? 네, 그 다음에 take는 뭔가를 받아들인다는 느낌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제 친구가 뭐 나쁜 짓을 하면 제가 조언을 해주거나 충고를 뭔가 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보통 받아들인다는 느낌으로 take가 많이 사용됩니다. 네, 뒤에는 간단하게 it이 등장할 수도 있겠고요. 그걸 받아들여라. 혹은 뭐 advice, 조언 같은 표현들도 등장하니까 이거는 문장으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떤 문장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라고 영어로 얘기하면 Don't take it seriously 이렇게 됩니다. 맨 앞에 don't take it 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뭔가를 가져간다는 느낌도 되지만 뭔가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아, 그거 받아들이지 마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뭐 it이라고 굉장히 간단하게 표현했지만 나중에 여러분께서 don't take my advice, 내 조언을 받아들이지 마라. Don't take his advice, 그의 조언을 받아들이지 마라. 이런 식으로 그 대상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대미를 장식하는 seriously. 앞에 강세를 주시면서 고개 한번 살짝 끄덕이면서 얘기해 보세요. Seriously, seriously. 이게 심각하게라는 느낌을 가진 표현입니다. 뭐 이 표현은 단독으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막 심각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앞에서 막 웃고 있는 거예요. Hey, seriously. 이렇게 얘기하면 나는 심각하다라는 느낌을 상대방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또 조금 바뀌면 진지하다는 느낌도 전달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don't take it seriously. 야, 그거 너무 심각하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뭐 스트레스를 너무 받고 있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 상황이 나에게 도저히 말이 안 되는데? Hey, don't take it seriously. 이렇게 여유롭게 말해주면 되겠죠? 자, 상황에 빠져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떻게 한다고요? Don't take it seriously. 연결해서 Don't take it seriousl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강세가 어려우신 분들은 살짝 몸을 움직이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Don't take it seriously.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리듬을 타주시면 훨씬 더 부드럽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또 다른 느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또 take는 어떤 걸 수강하거나 시험을 치른다는 느낌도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뭐 뒤에는 test나 class 같은 표현이 등장하겠죠. 그래서 take a class, take a test. 무언가를 수강하거나 시험을 치른다는 느낌도 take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 덩어리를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또 어떤 표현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영어 수업을 듣는 게 어때요? 라고 영어로 물어본다면 Why don't you take an English class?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등장한 why don't you는요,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제안하는 겁니다. 만약 해외 여행을 가야 되는데 가서 영어를 너무 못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요? 라고 제안해 줄 수가 있겠죠. 요거는 이제 한 번에 기억해 주시면 돼요. Why don't you? 자, 그 다음에 뭔가 수강을 하다라고 하면 take a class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영어 수업이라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줬으니까 take an English class 라고 바꿔보도록 할게요. Take an English class. 그러면 영어, 영어를 수강하다, 영어 수업을 수강하다 느낌이 되겠죠. 뭐 시험을 치른다로 바꾸면 take a test, take a English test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가 아는 말로 바꿔 말하기는 여러분이 중간중간에 꼭 해야 될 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 영어를 너무 못하는데 어떻게 하지? 뭐 어떻게 방법이 없나? 그럼 간단하잖아요. Why don't you take an English class? 영어 수업을 수강해 보는 게 어때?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다시 해볼게요. Why don't you take an English class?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른 느낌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또 take는 목욕을 하거나 아니면 샤워를 하거나 아니면 낮잠을 잔다는 표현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take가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라고 기억해줘도 괜찮지만 take a bath, take a shower, take a nap 이런 식으로 덩어리로 기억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하나 보도록 할게요. 저는 매일 샤워를 합니다 라고 영어로 얘기한다면 I take a shower every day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I take a shower. 저는 샤워를 합니다 라는 표현으로 take a shower 자체를 여러분들께서 기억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I take a shower. 자, 그러면 나중에 바뀌면 어떻게 되죠? 저는 목욕을 합니다. I take a bath. 저는 낮잠을 잡니다. I take a nap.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everyday라는 표현을 맨 끝에 붙여서 매일같이 그런 활동이 이루어진다는 걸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너 냄새나는 것 같아 라고 누가 얘기하면 어? 나 매일 샤워하는데? I take a shower every day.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덩어리로 기억하고 있잖아요. 나중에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좀 전에 배웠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뭐뭐 하는 게 어때? Why don't you? 기억나시나요? 자, 이거 같이 써보는 겁니다. 너 샤워하는 게 어때? Why don't you take a shower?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배웠던 걸 계속해서 묶어서 섞고 확장시키면 프리토킹에 점점 더 다가가는 길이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또 take가 어떤 느낌으로 사용됐는지 다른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take는 뭔가 산책을 하거나 take a walk, 혹은 잠깐 쉬거나 take a rest, 혹은 사진을 찍는다 take a picture, 이런 행위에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단순하게 이런 느낌이 있다가 아니고 이 덩어리 표현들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머릿속에 그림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산책을 하는 거는 take a walk, 그 다음에 사진을 찍는 거 take a picture, 그리고 이렇게 잠깐 쉬는 거 take a rest, 이런 느낌을 가져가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문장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제니와 산책을 할 거예요 라고 얘기하고 싶다면 I'm going to take a walk with Jenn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길어 보이는 문장은 네, 의미 단위별로 나눠서 연습하시면 좋은데요. 머릿속에도 그렇게 한번 기억해 보는 겁니다. 첫 번째는 저는 뭐뭐 할 겁니다 라는 느낌으로서 I'm going to, I'm going to, 나 뭐뭐 할게, 나 뭐뭐 할래, 이런 느낌이 떠오르면 바로 이게 나오면 돼요. 뭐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어, I'm going to라고 얘기할 시간이 없습니다. I'm going to. 빠르게 하면 I'm gonna 라고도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통째로 기억하면 좋다고 했죠? 샤워를 하다, take a shower, take a shower. 이것도 한 방입니다. 그 다음에 제니랑 함께 했다니까 with Jenny. 함께 있다는 느낌, 동반의 느낌은 with로 더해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의미 단위 던져볼게요. 나 뭐뭐 할 거야. I'm gonna. 어, 산책할 건데? Take a walk. 어, 제니랑 함께. With Jenny. 연결하면 I'm gonna take a walk with Jenny. 이렇게 손을 살짝 움직이면서 리듬을 타면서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자, 다른 문장도 한번 볼게요. 제 사진 좀 찍어 주시겠어요? 자, 이거 영어로 바꾼다면 Could you take a picture of me? 이렇게 할 수 있어요. Could you는 뭔가 부탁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말입니다. 뭐뭐 해 주시겠어요? 라고 공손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Could you take a picture? 사진을 찍어 주시겠어요? 라고 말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찍는 건지 잘 모르잖아요. 구체적으로 of를 사용해서 대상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Of me 라고 하면 내 사진을 찍어 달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 같이 찍는 게 아니고요. 뭐 여러 명 있는 게 아니고 내 사진을 찍어 달라. Could you take a picture of me? 혼자 여행 가시는 분들이라면 이 표현을 알고 계시면 외국인에게 네, 말해줄 수 있겠죠. 제 사진 좀 찍어달라고요. 영어로 다시 해볼까요? Could you take a picture of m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take의 또 다른 느낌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또한 take는 뭐뭐를 돌보거나 혹은 그냥 보거나 혹은 책임지다는 느낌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덩어리로 기억해 주세요. 덩어리, 덩어리. 그래서 뭐뭐를 돌보다라고 하면 take care of, 무엇 무엇을 보다라고 하면 take a look at, 책임지다라고 하면 take responsibility. 이런 표현들을 덩어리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덩어리로 기억하는 것도 첫 번째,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은 문장으로, 나중에 문장을 얘기할 수 있을 테니까 문장으로 기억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녀를 돌볼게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영어로 얘기하면 Don't worry, I will take care of her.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일단 가장 먼저 Don't worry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안심을 시킨 후에 I will take care of her. Take care of. 강세가 take care of. 이 중간에 강세가 있거든요. 누군가를 돌본다는 느낌입니다. 내가 그녀를 돌볼게 라고 했으니까 I will take care of her. 이런 식으로 말해주면 되겠죠. 다시 해볼까요? Don't worry, I will take care of her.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도 가볼게요. 제가 모든 책임을 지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영어로 하면 I will take full responsibility 라고 할 수 있습니다. I will take responsibility 라고 하면 내가 책임을 질게 라고 아까 take responsibility 기억나시나요? 중간에 다양한 느낌을 넣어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take full responsibility 조금 강세 줘봤는데요. 그러면 모든 책임, 이 full이 전부라는 느낌 있죠? 그래서 모든 책임을 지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잘못됐을 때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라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I will take full responsibility. 어, 굉장히 믿음직스럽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덩어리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느낌 또 뭐 있는지 가보도록 할게요. 또 take는 뭔가 약을 복용하다는 느낌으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take a medicine 이 표현은 한 번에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아, 뭔가 약을 먹을 때는 eat 말고 take란 말을 많이 사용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문장 한번 볼게요. 이 약은 식후에 드세요. 약국에서 많이 들어본 말이죠. 이거 영어로 가면 take this medicine after meals 이렇게 됩니다. Take a medicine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Take this medicine 하면 약을 건네면서 이 약을 드세요 라고 얘기하는 게 되겠죠. 이게 첫 번째 의미단이고요. 두 번째, after meals. 이 after는 어떤 사건이나 사고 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식사라는 걸 가져와서 식사 후에라고 하면 after meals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는 겁니다. 나중에 이 take a medicine, take this medicine라는 표현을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세 번 혹은 하루에 세 번 이렇게 횟수를 말할 수도 있는데요. 세 번은 영어로 볼까요?
네, three times. 뒤에 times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하루면 a day. 그래서 three times a day라고 하면 하루에 세 번 먹어주세요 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약국 가시면 다양하게 얘기하죠. 식후에 드세요, 하루에 세 번 드세요, 뭐 어떻게 드세요 이렇게 많은데요. 만약 식후에 드세요 라고 얘기하면 take this medicine after meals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혹은 이 약을 하루에 세 번 드세요 라고 하면 take this medicine three times a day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take a medicine인지 take this medicine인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께서 좀 틀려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take와 medicine이 한꺼번에 사용하는구나. 이거는 꼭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느낌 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take는 또 어떤 교통수단이나 어떤 도로 등을 탄다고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대중교통을 탈 때 take a bus, take a subway, take a train 이렇게 무엇 무엇을 탄다 라고 take를 사용해서 얘기하거든요. 이것도 자주 사용하다 보면 take를 사용하지 않는 게 더 어색하게 될 겁니다. 자, 문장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버스를 타고 가죠. 자, 이렇게 제안한다면 Let's take a bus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간단하죠? Let's take a bus. 자, let's take a bus라고 한번 해봤는데요. 이거를 살짝씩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하철을 타요라고 하면 Let's take a subway. 기차를 탑시다 라고 하면 Let's take a train. 그리고 뭐 자동차면 take a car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떤 교통수단을 탄다는 느낌을 take를 가지고 다양하게, 또 저는 let's를 사용했지만 why don't you, I will 이런 식으로 시제를 바꾸거나 아니면 제안하는 질문으로 바꿀 수도 있을 겁니다. 왕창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어떻게 활용됐는지 네, 다른 느낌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열 번째 느낌은 시간이 걸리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우리가 친구들한테 야, 이거 얼마나 걸려? 얼마나 오래 걸리는데? 이런 식으로 물어보거나 혹은 대답할 수가 있겠죠. 이럴 때는 우리가 take라는 표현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뭐 take five minutes, take a week 이런 식으로 뒤에는 시간 표현이 등장할 수 있겠죠. 자, 문장 한번 볼까요? 걸어서 얼마나 걸리죠? 라고 물어보고 있는데요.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How long does it take는 한번 들어본 분도 계실 건데요. 하나씩 살펴보면 how long, 얼마나 오래라고 길이를, 시간의 길이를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does it take? 이것도 시간이 걸리다죠. 그 두 개 굉장히 붙어서 많이 사용합니다. How long does it take? 이 표현을 그 자체로 외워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How long does it take? How long does it take? 계속 반복하다 보면 입에 붙어서 굉장히 익숙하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뭐가 붙었죠? On foot. On foot라고 하면 이 걸어서란 느낌이 됩니다. 교통수단을 얘기할 때 예전에 제가 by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예외가 하나 있는데 내 두 발로 걸을 때는 딱 접촉의 느낌을 가진 on을 사용해요. 그래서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걸어서 얼마나 걸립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자, 길찾기 표현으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다시 해볼까요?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다시 해볼게요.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대답은 It takes 땡땡 minutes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만약 오 분 걸린다고 하면 It takes five minutes. 너무 귀찮으시면 그냥 five minutes 라고 시간만 얘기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동사 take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헉, 이것도 take로 표현할 수 있었어 라고 하는 그런 문장들이 많았을 겁니다. 정말 기본적인 표현이고 생활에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니까 앞으로 take 때문에 고민할 일 없게 이 열 가지 의미를 일단 확실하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문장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